안녕하십니까. 타타타 행복입니다. 불교 입문. 어떻게 하면 불교 입문하는데 가르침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귀하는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어린나이에 부처님 법을 알려고 생각한다는 그 자체가 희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생활이 행복한 생활이 될 것임을 보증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꼭 절에 가야만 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불교는 살아있는 종교이고, 그것은 세간에서 이루어지는 종교입니다. 절간에서 이루어지는 종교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절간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종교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여 귀하는 세상에 살고 있으며 그 세상 속에서 수련하고 공부하고 불교를 익혀야 제대로 익히는 것입니다. 하여 부모님에게 잘해드리고 친구한테도 마음을 써주는 것, 그런 것이 불교와 직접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불교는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종교이며 남을 편하게 해야 내 마음도 즐겁다, 이런 것을 가르쳐주는 종교입니다. 따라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알고 싶다면 금강경을 공부하십시오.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겠으나 이 금강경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리를 오롯이 담고 있는 경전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해야 합니다. 하여 조계종도 이 경전을 소의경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여 금강경을 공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파고들려 하지 말고 그냥 독송을 하십시오. 하루에 10분도 좋고 30분도 좋고 1시간도 좋습니다. 가피역이 인간의 말로서 할 수 없는 그런 것입니다. 처음에는 한글 금강경을 읽기를 권합니다. 절에 가면 책을 팝니다. 기타 불교가 더욱더 알고 싶으시면 기초이론이라는 불교 기초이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